안녕하세요, 짠챙이구구입니다. 자, 여기 신평수로인데 제가 여기서만 타작한 영상이 없어가지고 오늘 리벤지 하러 한번 다시 찾아왔습니다. 자, 오늘 과연 배스들이 얼마나 나와줄지 한 다섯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럼 빨리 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오케이, 나이스. 첫 캐스팅에, 이야, 스테이에 쭉 빨아가네요. 나이스. 오, 오, 나이스. 야, 스테이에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역시 minnow에 한 마리 나와주네요. 나이스. 예, 나이스. 이 녀석은 jerking 액션에 와서 때리네요. 나이스. 야, 일 타 일 피인데, 일 타 일 피. 나이스. 어, 힘 좋습니다. 야, 야, minnow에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더 옵니다. 이 녀석은 jerking 액션 주니까 와가지고 탁 때리네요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이 녀석도 스테이에, 오, 스테이에 쭉 빨아갔네요. 야, 여기서 오늘 리벤지 오길 잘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나이스. 오, 야, 야, 사이즈 괜찮네요. 오늘 여기 리벤지 오길 잘했네요. 야, minnow에 사정없이 달라듭니다, 애들이. Nice. Nice. 이 녀석도 스테이에 쭉 빨아가네요. 야, 옥개수로랑 다르게 여기는 스테이에 애들이 반응이 좋네요. Nice. 아, 아주 나이스합니다. 이 녀석들 전부 다 스테이에 다 반응을 잘해주네요. Nice. 오, nice. 야, 야, 좋습니다. 야, 오늘 리벤지 잘했습니다. 오늘 타작하네요. 타작해. 오. 야, nice. 오늘 배스 타작합니다. 오늘 여기서 결국에 여기서 와서 타작을 하네요. Nice. 한 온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배스 좀 많이 잡았습니다, 벌써. Nice. 오케이, nice. 오. 야, 이 녀석 스테이에 쭉. 야, 얘 뭐야? 어, 이 녀석 뭐야? 이야, 힘이. 야.
야, 사이즈 괜찮네요. 나이스. 이 녀석은, 이 녀석도 스테이에 쭉 빨아간 것 같아요. 야, 힘이 장난 아닙니다. 나이스. 나이스. 이 녀석도 스테이에 한번 와가지고 입질을 했는데 제대로 먹지를 못했어요. 근데 두 번째 와가지고 스테이에 바로 먹어주네요. 아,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나이스. 어, 여기서 한 1시간도 안 돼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배스가 하도 많이 잡혀갖고 이 바늘이 다 깨졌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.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만족하고 다음에 또 더 큰 배스를 잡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